그래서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러니까 맵냐가 맵냐 괜찮냐라 이런 느낌인가? 오!
땡! 저와 이 게임을 해서 두 번 이기셔야 합니다.
아, 다 틀리네. 씨. 블랙 카멜 오.
땡!
다 틀리네. 와, 진짜. 와, 나, 페르디 자우지죠?
지금부터 이지 페르디 자우지.
페르디!
한 번.
오케이. 페르디!
땡!
페르디!
두 번.
나이스. 이거다, 이거다. 자우지! 아씨! 자우지! 아씨! 페르디! 페르디!
통과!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씨.
와, 나 5번 이기는 거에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아, 가위바위보로 5번 이겨야 되는구나.
아, 50판 한 거 같아, 50판. 아, 거기서 시간 다 끌어.
가위바위보가 있네.
근데 그분 가위바위보 잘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은혁이 안 나오네. 은혁이 잡혔나 보다.
좀 오래 걸리네.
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근데 난 마지막 그 미션이 정말 최악이었어.
뭐?
하나 있었거든. 깜짝 놀랐어.
아.
와, 깜짝 놀랐어. 처음 해봤어, 혼자. 어, 했어?
1조를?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어, 갔어? 규현이 갔어?
갔어.
규현아! 자, 잘 갔다 와. 어.
예성이 얘기 들었어? 사우디아라비아 국가번호 플러스 966을 눌러서 안 눌러서 아무도 통화를 못했어. 아, 국가번호가 플러스 966이야? X!
쏘리 쏘리 무반주로 1절.
어? 길이 어디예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땡 땡 띠리리리 어 띠리리리 어 띠리리리 어 띠리리리 빰빰빰빰빰.
이 형도 틀렸구나, 이 형.
짜증나네.
가시면 됩니다.
오.
땡.
자우디.
땡.
자우디.
땡.
자우디.
땡.
자우디.
한 번.
자우디.
땡.
자우디.
두 번.
페르디.
통과.
야, 이거 뭐 X. 동그라미.
정답 통과입니다.
아니, 마지막에 쏘리 쏘리 1절을 다 추는 미션을 한 거야.
아, 진짜로?
아, 그걸 안 해서 너가 빨랐던 거야.
아.
예성이 얘기 들었어? 개인 활동 때문에 일할 때 뭐 맞잖아. 그래서 미안하다 멤버들 전화 걸었는데 글쎄 사우디아라비아 국가 번호가 9566. 오! 맞잖아요. 나 이거 전화번호 알아. 국가번호 알아.
야, 은혁이가 최악일 것 같은데 얘는? 얘는 마지막에 규현이랑 같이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알아? 예능 잘 안 하는 애들이 빨리 나와.
아.
분량 이런 거 상관없어.
그치, 그치.
그냥 1등만 생각해.
<laughs> 맞아.
나는 거기서 막 읽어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멘트도 치고 막 이런 거 하는데 그런 거 없어.
우리.
그냥 가자마자 문제도 안 읽고 오!
오!
땡.
오!
땡.
아니, 다 X야?
나중에 문제 안 읽었지? 나중에 문제 안 읽을 거야, 분명히. 맞지?
하나도 안 읽었는데?
안 읽었지, 그것 봐.
저 봐봐. 가려봐.
끝났어?
야, 오케이.
형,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예.
어떻게 했어?
잘했네.
어떻게?
아, 빨리 줘,
잘했네.
어디?
종 줘, 빨리.
형,
아니, 잠깐만.
오케이.
이미 망했어.
아, 그게 아니라 다 했어.
너 쏘리 쏘리 치고 왔냐?
아니, 거짓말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찍어도 하나도 못 맞췄어.
너 설마 가위바위보 5번 이겨라에 오래 걸렸니?
그것도.
<laughs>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잘해?
맞지? 너무 잘하죠? 아마 얘 분명 읽고 나서 이게 무슨 뜻인데? 이런 거 했을 거야.
한 게 아니라, 그걸 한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어.
아이고, 어이구.
오케이, 왔어, 왔어. 에이, 형 수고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쏘리 쏘리 잘 쳤어?
엄청.
어?
야, 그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울렸어, 울렸어, 울렸어.
울렸어, 울렸어.
울렸어, 울렸어.
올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흘려.
올린 거야?
어떻게 울렸어?
야, 머리 좋다, 얘.
울렸어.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여러분 미션을 하셨는데 좀 사우디에 대해서 좀 알게 되셨나요?
뭘 알아요, 이거.
예?
아니, 근데
아니, 사람.
사우디에는 가위바위보를 잘하는 여성분들 많다.
맞다, 맞다. 오.
확실히 알았어.
한번 순위 한번 예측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동해 형 1위.
아니, 꼴찌부터 한번 가보자.
근데 나는
아,
꼴찌.
규현이가 빨랐을 것 같아.
꼴찌는 은혁이 형.
은혁이가 나보다 오래 걸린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쏘리 쏘리 추고 있는데 얘가 지나갔어.
그러니까 얘는 확실히 늦었던 거야.
나는 진짜 느렸어.
넌 최악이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다음 사람을 만났어, 나는. 어? 길이 어디예요? 아, 그거 아까 그 <laughs> 형도 틀렸구나, 형.
자, 순위 발표하겠습니다.
네.
자, 12초 차입니다.
12초 차이, 12.
자, 1등은
1등은?
오! 맞잖아요. 나 이거 전화번호 알아. 국가번호 알아.
X. 동그라미.
정답 통과입니다.
자, 1등은
1등은?
동해 씨.
아, 동해가 이런 게임 잘해.
아니야.
오늘 사우디 사람 같아.
아니 얘는 그냥 예능을 안 해서 그렇다니까.
재미없어.
그러니까 그냥 가서 문제 안 읽고 오!
그래.
아니. 문제는 읽었어.
이거 엄청.
문제는 읽었는데 쏘리 쏘리 안 해서 그런가 봐.
짤짤이 게임 했어?
했죠.
아.
한 세 문제 맞힌 것 같아.
아.
꼴등 빼고?
1등에게는 램프카드 2장을 드리겠습니다.
오.
누구한테?
와, 1등 너 2장.
누구한테?
아, 전해드리려고 해.
아, 1등 너 1등.
아, 네. 두 장?
자, 2등에게는 한 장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
아.
3등한테는요?
3등은 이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케이.
꼴등 벌칙 있나요?
꼴찌 벌칙 있죠.
아니.
벌칙 해야죠. 벌칙 해야죠.
아니.
벌칙해야지.
여기서 쏘리 쏘리
그런 거 이제.
그치.
무반주.
이런 데서 그런 거 하면은
형.
아니, 안 들어갔잖아.
안 돼. 그게 아니.
아, 근데 진짜 하긴 해야 돼.
야, 저기 다 박수 쳐주잖아.
콘서트에서도 개인기 같은 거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네가 해. 막 손 이거 돌려서 쿵 이런 거 있잖아.
그래, 그런 거 해줘.
아, 그런 건 음악이랑 연출이 있어야 뭐가 나오지.
그러니까 네가 입으로 소리를 내. 쿵, 쿵 이런 거 하잖아.
그렇지. 야, 믿어. 이거 다 편집되는.
이 형이 잘하는 거. 뭔데?
입으로 소리 해줘야 돼.
붕.
이거 아이 아니야, 아인가 그거?
좋아. 슈,
어.
이거 뭐지?
멋있어.
이거 뭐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둥, 둥, 타.
좋아, 좋아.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아이.
아, 이어가, 이어가, 이어가.
돼, 해야 돼. 하지 마.
타.
오!
타.
멋있어, 멋있어.
타.
내가 한국 대표다!
둥둥탁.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좀 멋이 없는데?
아, 멋이 없어. 다시 해야 돼.
야, 멋 없다, 야.
멋이 없어. 다시 해.
아, 하지 말라.
오케이.
멋있네.
오케이, 됐어.
좋았어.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진짜 악마 같다.
근데 네가 이거 춤추면서 나는 좀 안정이 됐다.
정말, 진짜.
너가 춤을 추면서 뭔가 방송이 완성이 된 것 같아.
완성됐었어.
그래.
너가 없었으면 우리 이거 지금 난리 났어.